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바다에 나왔습니다. 오늘 내일에서 자, 야영낚시 들어왔습니다. 어제까지 주의보였고 아침에도 지금 노을이 좀 남아 있거든요. 여기는 욕지도 본섬 광주여입니다. 광주여. 요 앞에가 금등여고 왼쪽에 작은 광주여. 지금 노을이 많이 남아있죠. 지금 10시간 만조인데 아마 조금 하다가 뒤로 빠져야 될 것 같고 바람이 아주 좀 남아있어요. 아마 오후부터는 바람이 좀 잘 것 같은데 오전에는 요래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밑밥은 한 1시간 정도 계속 넣었거든요. 이제 뭐 첫타 들어가는데 오늘도 한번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빅 사이즈 딱 올해 뭐 최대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한번 물어주세요. 춥습니다. 오늘까지는 추워요. 지금 한 영하 한 1, 2도 정도 될라나? 예. 아, 오랜만에 이쪽 본섬 쪽으로 한번 내가 나와봤네요. 아이고, 춥습니다, 아침에. 자, 오늘 사용할 채비는 자, 가마가츠 구태2, 자, MH530, 원줄은 4호, 목줄은 3.5입니다. 자, 바늘은 감성동 바늘 4호, 그리고 찌는 일단 전자찌 5에다가 순간수중 2호 달아서 지금 시작합니다. 자, 밥은 자, 감성천하 3봉, 크릴 5장, 보리 25개 요래 세팅해가지고 오늘 미끼는 뭐 크릴하고 혹시 몰라서 저기 강냉이 한 통 요래 챙겨왔습니다. 자, 아침에 한번 물을 싹 주의보 끝. 좋죠. 한번 딱 물 것 같은데 오늘 막 바짝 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춥습니다. 추워. 자, 이제 바람이 조금 자네요. 오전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낚시를 못했어요. 그래서 쉬고 있다가 이제 물놀이가 되고 날물로 바뀌었거든요. 조금 쉬다가 하고 있습니다. 야, 물이 좋네 오늘. 으이샤, 시원하게 한번 가져가 보지. 아따, 바람 많이 불더만 조금 많이 죽었다. 바람이 방향이 바뀌었어요. 서풍에서 북서로, 북북서로 바뀌었어. 뒷바람이니까 좀 낫네. 아, 딱 옆바람 아까 오전에 옆바람 넣어서 낚싯대도 못 들고 계겠구만. 자, 이제 사람 짜봅시다. 이제 한 11시 정도 됐거든요. 시간은 아주 넉넉하니까 날물에 한번 사람 짜봅시다.
요즘은 이제 수온이 많이 떨어져서 막 마리수 이런 건 쉽지 않습니다. 오, 야, 입질, 입질, 입질. 잡어가, 앙카가 잡어가 또 달려드는구만. 오, 묻었네. 잡어가 있어. 뭘까요, 잡어가, 이? 볼라고겠지. 오전에 볼라고 몇 마리 잡았는데. 야, 이게 희한하네, 지형이. 아, 일단 채비를 바닥에 깔고 갑시다. 이건 뭐 걸리는 것도 없고 많이. 수심이 좀 많이 줬거든요. 자, 깔고 갑시다. 지금 시간이 1시입니다, 1시. 아이고, 시간 잘 간다. 뭐 별다른 입질은 없어요. 잡어, 뭐 노래미, 볼라구, 뭐 이렇게 자잘한 거 뭐 한 번씩 입질하고. 바람은 서풍에서 이제 북서로 바뀌었거든요. 약간 뒷바람으로 바뀌어서, 아, 낚시하기에는 뭐 괜찮은데. 야, 이거 뭐 오늘 쉽지 않겠다. 2시 40분이 지금 완전 간조거든요. 그때부터 해가지고 초들물 초들하고 나중에 해창까지 딱 보면 뭐 그래 답이 나올 건데, 물이 이상하게 많이 안 가네. 이게 물이 거의 뭐 물이 안 가네. 들물에 좀 치고 올라가주면 조금 흘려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깊이 한번 넣어보면 장길줄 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다. 여기도 간간히 잡으만 물고 뭐 별실이 입질도 없네. 확실히 오늘 막 초고 차이가 심하니까 물이 막 겁나 많이 빠지네. 아, 입질인데, 입질인데. 아, 으이씨야. 뭡니까? 묵직하네. 올라오가. 망치네. 으이씨야. 망치, 망치, 망치. 망치단 감시야, 이거. 망치. 으이씨.
오. 돌폴스. 선뱅스. 여기 올라와야지. 여기 딱 맞네. 여기서 미끄러서 안 되겠다, 씨. 좀 대고. 너무 좀 불편하네. 아, 3마리 왔습니다. 으이씨. 아이고. 으이씨. 아이고. 45상 되겠네. 으이씨. 자잘한 게, 씨. 아, 또 빵 좋네.
살이 찌가지고 막 크기는 한 45 정도 되는데, 힘을 얼마나 쓰노? 뜨질 않네, 뜨질 않아. 자, 몇 마리 더 뽑아냅시다. 이거 아마 밑밥을 꾸준하게 넣어놔서 아마 지금 집어가 좀 됐을 끼구만. 딱 저 골창에서 딱 입질 않아. 수심 한 11에서 한 12m, 10m, 11m 이 정도. 이게 뭐 중간에 여도 좀 있고. 자, 야, 그래도 아까보다 좀 낫습니다. 잡아도 간간히 보는 거 보여. 아, 한 마리 오겠는데. 아, 한 마리만 딱 더 물어라. 아, 것 같은데. 자, 이제 한 3시 반쯤 됐는데, 해가 한 5시 반쯤 떨어지니까 한 2시간 딱 물돌이 딱 돌고 아마 딱 올 것 같은데 느낌은 항상 좋습니다. <laughs> 물이 방방하게 지금 골창으로 들어가고 있네요. 밑밥을 계속 때려 넣어놔서 이 밑에 밑밥이 많이 깔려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물이 오늘 많이 안 세서 거의 뭐 국물 위주로 많이 했기 때문에 보리가 밑에 많이 깔려 있을 게구만. 자, 시원하게 한번 가자. 아따, 야, 뭐 물이 엉망진창이네. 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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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맞자. 으이씨. 아이고, 잘다. 으이씨. 으이씨. 작노, 이거. 한 40 될라나? 으이샤. 자, 나는 이런 게 올라오노. 에헤이. 이런 게 올라오노. 40이 아니고 30도 안 되겠다, 야. 30 조금 넘겠네. 살짝 걸렸네, 이것도. 아이고. 딱 지금부터 한번 한 타임 딱 들어오겠네요. 그렇죠. 와, 이름 저런 게 나오노, 이 시기에. 아이고, 손맛은 좋네. 조금 큰 거 좀 물자. 고기가 좀 들어간 모양이네. 잡아들이 안 끌래. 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시간이 한 30분 남은 것 같은데. 아이고, 안 무네. 오늘 뭐 진짜 잡어도 없네. 야, 잡어 1도 없다. 1도 없어. 찬물이 많이 들어온 것 같네요. 이 정도로 잡어 없는 거 보면, 야, 골 때리네.
자, 오늘 뭐 요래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봐서는 뭐 더 해도 안 나올 것 같고, 뭐 청소도 좀 해야 되고, 1박 2일 동안 어제 두 마리 잡고 오늘은 아침부터 해도 아예 뭐 잡어도 없어, 잡어도. 아, 이러면 뭐 찬물이 지금 미끼를 따보니까 미끼 굉장히 찼습니다. 아마 찬물이 들어와서 이게 뭐 활성도가 뭐 아예 뭐 잡어 자체가 없네. 자, 뭐 어제 오늘 잘 놀다 가고요. 또 다음 출전은 아마 친구들하고 한번 나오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네. 자, 오늘 뭐 하루도 고생하셨고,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